자, 일단은 어, 이 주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포 오성, 그리고 아틸라 일성, 그리고 여포 일성 아틸라 오성, 그리고 여포 삼성 아틸라 삼성. 약간 조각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뭐 내가 한, 음, 몇 개죠? 뭐 한 내가 한 육백 개 정도 있다. 육백 개 정도 있어가지고 겨우 요 정도는 될 것 같다. 물론 사성 뭐 될 수 있겠지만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 요 정도까지 할 수 있는데 내가 이 정도 할 수 있겠다. 어, 범용 코인 내가 딱 요 정도 있어가지고 하나는 오성 만들 수 있고 아니면 삼삼이 될 수도 있고 요 정도인데 어떨까? 어, 여러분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럼 스킬 성급 효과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일성 효과입니다. 파멸자 발동 시 무력이 오십 점 증가한다. 무력 보너스, 지속시간 삼 초. 일성입니다. 삼성, 콤보 발동 확률 오 퍼센트. 그리고, 어, 파멸자 발동 시에 지휘관이 무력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 증가, 지속시간 삼 초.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틸라. 자, 그리고 여포입니다. 여포 같은 경우에는 어, 자, 일성 절세의 부여 치명타율이 오 퍼센트 증가. 원래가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인가로 알고 있거든요. 어, 요거 만렙 달면 이십 퍼센트예요. 자, 그리고, 어, 삼성 효과가 치명타를 가하면 여포의 다음 장착 스킬 데미지가 추가로 삼십 퍼센트 딜량 증가가 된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 오성이 절세의 무예 발동 시, 이건 이제 고유 스킬이죠. 추가 일반 공격의 확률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자, 아, 유튜브 받으니까 재밌네. 어, 재밌네. 재밌네. 아, 절대 의미 없진 않죠. 의미 없진 않은데, 그러니까 뭔가 난 효율적으로 하고 싶잖아. 과투자하는 건 좀 싫잖아. 그러니까 내가 여포에다 어느 정도 투자하고, 어, 그러면 남은 걸 뭐 다른 데다 투자할 수도 있잖아요. 뭐 한니발, 뭐 한니발 아니, 뭐 손자 덱, 뭐 아니면 뭐 리차드 덱 이런 데도 이제 코인이, 코인은 항상 어디든, 어디든 필요한 거니까. 음. 그런 부분에서 좀 말씀을, 어, 드리는 건데, 음. 일단 요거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도 요거예요. 저도 이게 맞다 생각합니다. 이게 왜냐면은 아틸라가 <laughs> 그만큼 스킬 효과가 너무 좋아요. 얘는 오성 효과도 너무 좋습니다. 얘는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삼십오 퍼센트 증가, 이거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이것도 무력 오십이 증가가 아니라 무력 보너스이기 때문에 아틸라도 무력 높잖아. 이게, 아, 장난 아니에요, 이게. 와, 이거 좋아요. 이게 좋아요. 이거 얘는 세 개 다 좋아요. 근데 약간 이게 삼성 효과가 약간 안 좋은 게, 이게 약간 안 좋아요. 약간 안 좋다.
저는 이제 여기서 좀 이제 첨언을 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제가 만약 조각이 뭐 한 번에 딱 다 넣을 순 없잖아. 뭐 예금 적금 넣듯이 조금씩 이제 부어가지고 넣을 건데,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일단 여포 삼성 무조건 찍어야 돼. 초반 일 단계. 여포 삼성이 일단 기본이라 봐요. 그 다음 아틸라 일. 이게 첫 번째 단계라고 저는. 그 다음에 이 번 여포 삼, 아틸라 삼. 저는 이 정도는 맞다 생각해요. 왜냐면 우리가 인장을 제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반지 인장 이거 만렙 절대 안 되거든요. 백 퍼센트로 콤보할 <laughs> 확률을 얻을 확률이 너무 낮습니다. 예, 굉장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금가루가. 그래서 요거를 어, 뭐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전 아틸라의 이 오 퍼센트 확률 증가가 꽤 크다 봐요. 어, 꽤 크다 봐가지고 일단 요 정도. 이 단계 요거 삼삼. 음. 제가 여포 삼성 이거는 진짜 필수라 보는 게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정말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그 어떤 조합은 요거이긴 해요. 그 제 영상 보시면 어, 여포 몰빵이에요. 여포 몰빵하는 느낌으로다가, 그러니까 이 가-, 관점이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라는 걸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간파의 눈이랑 그리고 뭐 그 전쟁 노래인가? 아틸라한테다가 추격 스킬을 하나도 주지 않는 메타를 갈 거거든요. 저는 전투곡 이렇게 해서 치명타율을 끌어올려가지고, 원래는 여포의 치명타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가지고 이 삼성 효과를 크게 볼 수 없는데, 어, 만약에 이러면 어떨까 했더니 일단 여포랑 어, 뭐야, 저 관우랑 아틸라를 쓰게 되면서 이 간파의 눈을 관우도 쓸 수 있거든요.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여포의 치명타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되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좀 안정적으로 이제 치명타 확률에 대한 어떤 그런, 어, 시너지를 잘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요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일반적인 이제 추천에서는 아틸라가, 어, 추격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 요 부분, 어, 저랑 이쪽 생각이 좀 결이 다르다 하시는 분은 뭐 이렇게, 어, 공식 가이드는 이렇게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이렇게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요거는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고점은 높고요. 고점이 굉장히 높은데 이제 이 고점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낮고, 하지만, 어, 한 방 한 방 좀 터질 때, 어, 쾌감은 있을 것이다. 핵가금로도 한번 잡을 수 있을 것이고, 데미지가 왜 굉장히 초반에 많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런 것보다도 안정적으로 높은 데미지를 내는 게, 그래서 좀 어떤 딜 퍼포먼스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천 번, 만 번, 백만 번 했을 때, 어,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게 좀 더 이제 승률이 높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초반에 여포가 많은 딜을 해준다면 그만큼 상대에게 좀 더 타격을 많이 줄 것이라는 생각이고요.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시. 이걸 또 무지성으로 따라 하시면 안 된다는 거. 따라 하실 거면 완벽하게 똑같이, 아니면은 어정쩡하게 하시면 이도 저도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어, 요거는 이제 별나게, 별나게도 아틸라 오성. 요거는 좀 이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만큼 아틸라 오성이 뛰어나다 봐요. 그러니까 뭐 이제 여포 오성 효과가 그렇게 또 유달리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아틸라와 반지가 있기 때문에, 아틸라 플러스 반지이기 때문에, 어, 치명타시 일반 공격 요거 추가, 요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이미 칠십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포한테다가 오성까지 하는 데 있어서 무력을 좀 더 넣어준다? 그것도 좋은데 아틸라가 주는 삼십오 퍼센트 딜량 증가, 이게 말 다 하지 않았을까? 전 이게 더 좋다 생각해요. 그냥 그만큼 좋아요, 얘는 진짜. 요 정도를 좀 얘기를 드리면서 확실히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의 어떤 관점이 아, 저와 비슷하구나, 어, 잘 아시는구나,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아, 좋아요 수도 스물한 개로 됐네요. 아, 감사합니다. 음, 좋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그냥 오시면 습관적으로 좋아요 눌러주기 부탁드립니다. 누르는데 뭐 돈 안 들잖아. 그죠? 제 생각은 여포 덱을 꾸리시는 과정을 좀 로드맵을 짠다면 전 좀 요런 느낌까지, 어, 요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과정은 요렇게 될 것이다. 저는 저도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근데 아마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까. 오성까지 가는데, 어, 코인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저는 딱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효율이 좋다. 효율 킹갓. 여기도 효율 킹갓. 음, 여기는 좀 과금의 영역이다. 아, 잠깐만. 아, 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무시한 게 아니고 과금 유, 그러니까 뭐 저 슈퍼땡스 유도한 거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감사합니다.
백색을랑 만 오천 원.
아, 감사합니다. 백색은랑님. 아, 일단은 진짜 고민인데 얘기 들어보자. 아, 그럼 노래방 시간 한 시간 더 할까? 아, 자, 갑시다. 그러면.